운영진은 다가오는 시즌의 초기 급여 예산을 사십이억, 이적 예산 구백삼십억. 아니, 너무 조금 주는 거 아니야? 경질 위기를 넘긴 전효재의 토트넘 두 번째 시즌 방출 명단 싹 정리했어요. 오리에 삼백삼십억에 팔았고요. 시소코 에이씨 밀란에 육백오십억에 팔았습니다. 벤 데이비스 삼백구십억에 팔았습니다. 베르바인 오백팔십억에 셰필드로 갔고요. 후안 포이트까지 팔면서 이적료 추가! 조로든 장수에 이백억에 팔았고요. 방출을 했으니까 영입하거나 call-up을 해야 되는데 call-up 대상 페럿, 세세뇽, 스키프 이렇게 세 명 데려갈 거예요. 탕강가는 조금 모자라. 스트라이커 백업 슈퍼 조커 칼럼 윌슨이 토트넘으로 왔습니다. 자, 세메두 오른쪽 풀백 주전 영입했고요. 임대선수, 복귀선수. 아, 세세뇽이 왔구만. 세뇽이 왔어. 이야, 토디보 천팔십억에 토트넘으로 왔습니다. 천삼백오십억 있는데 이거 산초에다 다 박으면 되지 않아? 이적시 요구금액 천사백이십억. 급여 예산 좀 땡겨서 쓸까 그러면? 천삼백팔십억 어때? 아, 재이적시 수익 일부 지급도 그만 달아. 레알 마드리드는 해리케인에 대해 천백억 원을 제의했다. 올 것이 왔다. 일단 해리케인한테 가지 말라고 해야겠다. 그쪽에서 절 간절히 원하니 이적으로 마음이 기울었습니다. 제가 그 구단에서 핵심 선수가 될 수 있는지 알고 싶네요. 그럴 필요 없다, 케인아. 너는 우리 구단에서 아주 영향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네가 없는 토트넘은 상상하기 싫다. 그래서 보내줄 수 없다. 저를 그렇게 생각하신다니 감사합니다, 감독님. 아니지, 케인아. 오히려 내가 고마워. 거절할게. 이야, 나이스. 요거지, 요거지. 반다이크 결국 파리 갔네요. 리버풀이 반다이크 팔고 호세 히메네즈를 샀어. 이거 개손해 아니야? 마네 바르셀로나 가나? 아니 진짜 리버풀 반다이크 나가고 마네 빠지면은 족밥팀인데? 일단 마네가 빨리 바르셀로나로 갔으면 좋겠다. 산초 아스날이 노리고 있음. 아, 어디가 또 파리가 꼬여버렸구만 이거. 산초를 이거 떼고 천사백이십억에 바로 사자. 막 퍼줘. 다 가져가, 그냥 다 가져가. 그렇지. 협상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어요? 왔다, 산초. 예산 조정해서 바로 오라 그래. 산초 왔지? 영입 예산 빵원이잖아. 여기서 이제 라이스를 영입하는 거야. 데클란 라이스 토트넘으로 함께 하시겠습니까? 육백억 말고 한 오백 아니다. 이거 그냥 운영진과 대화해서 사달라고 하면 되잖아. 아, 구단주님 효감독입니다. 데클란 라이스를 영입한다면 이번 시즌 트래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사주십시오.
현재 구단으로서 데클란 라이스는 비현실적인 목표이므로 추가 자금 사용을 허가할 수 없습니다. 구단주님께서 그 놀고 먹고 하는 그 비용을 조금만 줄이셔서 구단에 투자를 하신다면 제가 투자 대비 이윤 이백 퍼센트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해 주십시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즌 라이스 영입 안 하고 그냥 딱 구단주님이 투자하신 만큼만 제가 성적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딱 투자하신 만큼만 제가 성적 내도록 할게요. 뭐 챔스 우승, 리그 우승 이런 거 안 해도 되죠? 아, 우리 레비 감독, 아, 레비 구단주가 이렇게 그게 없네. 어, 포부가 없어, 사람이. 사람이 이렇게 그 배짱이 딱 있어야지. 뭐야. 야, 개막 경기 얼마 안 남았는데 부상당하면 어떡하냐, 산초야. 네가 가레스 베일이야? 오자마자 바로 누워버리게? 와, 뭐야. 스카이 스포츠에서 꼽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선수 가능성 손흥민. 배당률 십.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최다 득점자 가능성, 이것도 여기에는 없네요. 스카이 스포츠에서 뽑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어린 선수 가능성 아놀드, 하베르츠, 네베즈, 디아즈, 틸레만스, 산초. 근데 산초 벌써 누웠다. 좆됐다 이거. 토트넘 이번 시즌 주장은 해리케인, 부주장은 손흥민. 두 번째 시즌 개막 경기입니다. 리버풀 맨유, 본머스 레스터, 아스날 리즈, 에버튼 셰필드, 맨시티 번리. 일단 리버풀 맨유 비겼고, 맨유 웬일이야. 맨유가 이걸 비기네. 브라이튼 전술. 지난 시즌에 브라이튼의 이 역겨운 전술에 제가 당했는데 두 번째 시즌은 다릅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손흥민 대표팀 언제까지가 있는 거지? 팔월 구일? 언제 와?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제가 슈퍼조커 칼럼 윌슨을 영입했습니다. 칼럼 윌슨 사지 말라고 한 사람 있었잖아. 난 내 선택을 믿어. 근데 왼쪽 윙어 완전 나가리야 지금? 추쿠에제에 들어가고 세세뇽 말고 오른쪽에 브룩스 들어가. 자, 개막전 이 새로운 전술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얼른 가자. 아, 뭐야. 아씨. 아, 일단 그러면 급한 대로 세세뇽이라도 들어가라. 아, 산초랑 추쿠에제 둘 다 부상이야. 세메두 올려. 가운데 cutback. 그렇지! 토트넘 앞서 나갑니다. 어? 존남 씹슨! 아, 우리 씹슨이 씹슨이 지금 예열 중. 해리케인! 와! 묻혔다 케인! 야, 씨, 뭐야. 방금 머리로 집어넣은 거냐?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나 전효제 전술. 한 골 먹히면 두 골 넣으면 돼. 두 골 먹히면 세 골 넣으면 돼. 아, 세세뇽 이 새끼 덜덜 떨고 있네. 이 비용신 같은 놈 이거. 로셀소를 왼쪽으로 보내고 호이비에르 들어가. 아니, 사사이 전술의 핵심은 윙이 빠르고 윙이 잘해야 되는데 윙이 걔 버러지 새끼라서 공격 전개가 안 되는 것 같아. 아, 이건 또 뭐야! 아, 진짜 브라이튼이 씨발 거의 맨시티다, 맨시티요! 아, 정신 못 차리네 진짜. 씨. 가자, 칼럼 윌슨 가자. 로셀소 떨궈주고. 어우, 오 초 남았다. 공격해. 다 올라가. 오 초 남았어. 아, 챔피언스리그에서 우승을 했던 맨시티와 유로파에서 우승을 한 토트넘과 슈퍼컵 매치가 있습니다. 이거 이겨야 돼요. 토디보 들어가고. 와, 손흥민 드디어 복귀했다. 아, 흥민이를 왼쪽에다 쓰고 칼럼 윌슨을 그냥 쓰자. 어쩔 수가 없다. 이거 산초랑 애들 아직 부상이라서 상대 맨시티니까 너무 공격적으로 하지 말고. 칼럼 윌슨! 아, 아, 아깝다. 세기말 플레 도전기! 아오! 나이스! 와, 이걸 막어? 아, 오늘 해리케인 뭔가 아쉽다. 산초 들어가라. 빨리 줘야지, 빨리 줘야지. 됐다! 아, 크로스 개 좋았는데. 그래, 슈퍼컵 맨시티 주고 우리는 리그에서 이기면 돼. 우리는 리그에서. 많이 좋아해라, 많이 좋아해. 모질이 새끼들. 이틀 뒤에 보자. 야, 패스워크 뭐야? 토키타카? 뭐야? 누구야 저 병... 아, 나는 손흥민이 저기 뒤에 뛴 줄 알고 뛴 줄 알았다. 아, 존나 말도 안 되네 이거. 일단 산초랑 브룩스 들어가. 와, 탈압박 뒤지네. 와, 이거는 선수 차이 아닌가? 와, 베나실 드리블 왜 이렇게 좋아?
나이스! 브룩스 만회골! 따라가, 따라가! 자, 산초! 잘라먹기! 가자! 로셀소? 호이비에르, good pass, 브룩스! 아, 다빈손 산체스 이거 가능하냐? 수비형 미드필더? 해리케인이 인버밍하고 칼럼 윌슨이 전진포. 아, 아, 경기력이 별로였나? 아, 일단 픽포드가 존나 못 막아. 픽포드랑 흥민이 둘이서 똥을 아주 무대기로 퍼놨어 그냥. 첫 번째 골을 만약에 안 먹혔으면은 이렇게까지 안 졌을 것 같거든? 흥민이도 미안하지만 보는 눈이 많아. 급료 정지 때릴게. 아, 근데 이게 그 국대가 좀 큰 것 같은데? 국대 피로도가 너무 심해가지고 얘네들이 제대로 뛰지를 못해. 전술훈련은 좀 많이 넣어야겠다 지금. 전술훈련, 팀 결속력, 중간에 회복 한번 넣어주고. 이번, 이번 한 주가 죽음의 주라고 생각하고 진짜 지옥주라고 생각해. 훈련 존나 빡세게 해서 다시 올라가야 돼 우리. 됐어. 여기에 토디보만 집어넣으면 되겠다. 아, 아니야, 다이어가 있기 때문에 토디보가 안 들어가도 될 것 같긴 한데. 모우라 집어넣어, 모우라. 어, 씨. 뭐하냐. 아, 뭐해 페널티 박스에서. 아씨. 산초 보여줘, 보여줘. 그렇지. 와, 한 명. 와, 이걸 막네. 손흥민, 케인, 세메두, 세메두. 아, 아, 골키퍼가 야신이네. 존나 잘 막네. 됐다, 산초. 피케이, 피케이! 케인 가자, 케인 가자! Go 케인! 어, 피케이 골이라도 어디야. 승점 삼 점 챙겨야지. 칼럼 윌슨 하나 박아두고 해리케인도 내려와서 수비하자. 케인 수비, 칼럼 윌슨 혼자 내비두고 이렇게 가. 아, 전술 적용이 아직 안 됐어! 아! 이발! 취소해, 취소해. 전술 적용 안 됐는데. 아! 살려, 살려! 산초, 산초.
아유, 산초 이 슈팅 갈기네 거기서. 아, 확실히 삼미들이 좀 더 안정적인 것 같아. 사사이를 제대로 못 쓰니까 개, 개 털린다 이거. 아, 다시 사삼삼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 으, 으! 반갑다고 인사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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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